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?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? 태, 초, 말, 씀, 태, 초, 말, 씀, 태, 초, 말, 씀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. 아멘 할렐루야.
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? 태, 초, 말, 씀, 태, 초, 말, 씀, 태, 초, 말, 씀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. 아멘 할렐루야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떠세요? 말씀 암송 참 쉽죠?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